네 힘을 보여줘, 타이탄! <laughs> 역시 나밖에 없지, 오빠. 가자, 타이탄! 오빠한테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. 닥터만 믿으라고. 응, 오빠. <laughs> 오빠를 위한 더 멋진 발명품을 만들 수 있겠어? 요새는 오빠를 위한 보호 장비를 만들고 있지롱. 그것 말고도 영양제랑 보충제의 기능성 속옷도. 히히, 오빠, 왜 놀라는 거야? 음, 뭐, 오빠가 다른 언니들을 사랑해주는 걸 보면 조금 부럽긴 하지만. 후후후, 나한테도 비장의 카드가 있으니까. 내가 이런 걸 놓치다니. 응? 아, 타이탄 말이야. 오빠가 먼저 앉고, 이렇게. <laughs> 내가 오빠 무릎에 앉으면 짠! <laughs> 오빠, 어때? 나 멋있어? 에헴. 이제 리더 정도는 문제 없다고. 아, 오빠! 히, 내가 뭐라고 있었는지 맞춰볼래? 우와, 이겼다! 오빠, 오빠, 오늘 상품은 뭐야? 우와, <laughs> 오빠가 주는 거라면 전부 좋아. <laughs> 고마워, 오빠. 음, 너무 아파. 오빠가 호호해주면 안 돼? 으아, 안 돼. 어, 벌써? 아이쿠, 힘들다. 오빠, 다리 좀 주물러줘. 음, 오빠랑 같이 있고 싶은데. 오빠, 잘 갔다 오라고 안아줘. 응?